안녕하세요, 곽홍원 프로입니다. 오늘 영상은 1년 반, 2년 정도 이제 골프를 이제 하셨던 분이고 저한테 한 얼마 전에 이제 와서 레슨을 시작한 분인데 한 번도 1년 반 정도 골프 치는 그 기간에 90대를 쳐본 적이 없으시대요. 그래서 저한테 한 3, 4번 정도 레슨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가서 90대를 그러니까 깨백을 하고 오셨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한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. 일단 그분은 40대 중후반? 많이 가야 50대 초반 정도? 제가 나이는 여쭤보지 않아 잘 모르겠는데 한 1년 반 정도 이제 하셨는데 가장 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약간 저랑 비슷한 과예요. 그분이 이제 저랑 얘기를 좀 해보니까 저랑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게, 저는 뭔가 이렇게 이해가 제가 되지 않으면 동작도 잘 안 나와요. 왜냐면 그거에 대한 의심을 먼저 하거든요. 이게 맞다고? 이게 맞다고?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저는 검증되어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뭐 전자기기를 샀을 때도 약간 설명서를 다 읽어봐요. 끝까지.
극혐.
<laughs> 그렇게 안 하면 뭔가 고장날 것 같고. 자, 어쨌든 그분께서 뭐가 이제 제일 문제였냐면 항상 그 레슨도 받으셨어요. 근데 레슨 받는 과정에서 백스윙 궤도가 안 좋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대요. 그래서 그게 뭐예요? 라고 여쭤보니까 어느 날에는 골프채가 일로 들어가게 되고 어떤 날에는 너무 많이 가니까 이제 코치님이라든지 주변에서 아, 그럼 조금 바깥쪽으로 올려야 돼 이렇게 얘기를 했었겠죠. 그래서 한 일주일 연습하면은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어떤 날은 이렇게 되어 있고, 항상 저희가 미디어에서 얘기를 많이 하는 테이크백 위치에서 손 앞에 헤드가 있어야 된다. 이게 절대 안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그럼 먼저 해결해 드릴게요 라고 한 게 뭐냐면, 골프채가 기울어져 있다. 그럼 기울어져 있는 대로 골프채가 움직인다면 이 위치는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고, 그렇게 되려면 바닥에 있는 공의 가상의 라인을 골프채의 이 샤프트의 연장선이 이렇게 가리키려고만 하면 이 위치는 쉽게 맞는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니까 바로 하셨어요. 대신 제가 그때 이제 느낌들, 뭐 요 힘이 좀 들어가요, 뭐 V자 쉐입 유지가 돼야 돼요, 뭐 이런 어떤 느낌 이렇게 설명을 드렸긴 했지만 그래도 그 큰 가이드라인을 제가 말씀을 해드리니까 바로 따라 하셨어요. 그래서 그런지 좀 마음이 안정이 돼서 공도 좀 잘 맞게 됐었고, 실제로 스윙 궤도가 좋아지면 공도 좀 똑바로 가긴 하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였냐면, 공을 치러 들어갈 때 전 코치님이 제가 잘못했다라는 말은 아니에요. 항상 한시로 스윙을 해야 된다고 배우셨대요, 그분께서. 그러니까 한시로 스윙을 하라고 배웠으니까 제 이제 새로 오신 그 회원님께서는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정말로 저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스윙을 했다는 거죠. 그래서 공이 왼쪽으로 휘게 됐는데, 실제로 공이 휘어지는 거는 그 비행 법칙에 의해서 스윙 궤도가 오른쪽으로 가고 거기에 페이스가 살짝 닫혀 있으면 왼쪽으로 훅이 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분께서는 오해가 있었던 게 뭐냐면, 자기는 공이 자꾸 왼쪽으로 가니까 더 한시로 이렇게 쳤다라는 거예요. 마치 내 공이 왼쪽으로 가니까 더 오른쪽으로 치면 더 똑바로 갈 것 같아서. 근데 실제로 이제 다 제 영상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윙을 더 오른쪽으로 하면 더 왼쪽으로 <laughs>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시로 스윙을 하는 거는 그게 필요한 사람들만 하는 거다. 그게 국민 레슨처럼 느껴지긴 하겠지만 필요한 사람만 하는 거고 필요 없는 사람은 안 하는 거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가상의 플레인 라인을 지키면서 꼭 이제 다운스윙 하면서 왼쪽 어깨가 공에서 멀어지세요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. 멀어지면서 이 가이드라인, 플레인 라인을 잘 지키세요를 제가 의도를 좀 넣어드리니까 당연히 클럽 패스, 스윙 궤도가 좋아지면서 공이 똑바로 가겠죠. 그러고 나서 다음 주에 90대를 이제 들어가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이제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또 이제 제가 느끼는 거는 확실히 이게 그냥 동작을 만들어서 공이 잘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내가 이해를 하고 이게 이런 이런 시스템이다 라는 걸 내가 받아들이면 더 생각한 대로 표현도 쉽고 공도 똑바로 가고, 그리고 그 전에 퍼터 레슨도 좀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아마 더 시너지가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골프를 정말 잘 치고 싶은데 스코어가 생각보다 안 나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뭔가 어떤 이 동작을 자꾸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 스윙을 좀 이해를 먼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론적인 거를 너무 깊게 들어가면 머리가 복잡하기 때문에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해를 좀 하면서 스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아, 나는 지금 좀 어렵다, 좀 이런 걸로 고충을 받고 있다, 힘들다 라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을 반영해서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